우와. 맛있겠다, 라떼야. 어, 코코 벌렁벌렁 하고 있다요? 응? 짠! 아주 맛있는 데만 주고 있는 거야, 언니가. 많이 먹으면 똥돼지 되니까 조금만 먹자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손. <laughs> 하이파이브. 예! 돌아. 옳지. 코. 오. 하하하.
우선은 ADHD는 주의력 결핍 과잉 행동장애 약자로 ADHD라고 해요. 그래서 이게 아동기에 나타나는 장애인데 지속적으로 주의력이 부족하고 산만하고 과다 활동을 하거나 우리가 감기 걸렸을 때 열나고 기침하면 그 증상 없애려고 약 먹는 것처럼 이러한 증상들도 치료가 필요하다는 거예요. 그래서 보시면 첫 번째는 부주의에 관한 증상인데 이 부주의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진단 기준에는 9가지가 나타나 있어요. 그래서 첫 번째 볼게요. 효과적으로 지시하는 게 무엇인가 라는 거는 신경 전달 물질이 있어요. 근데 그 중에는 도파민이라는 신경 전달 물질이 있거든요. 신경 말단에 분비가 돼요. 그러면 그게 신호를 잘 전달받아서 다시 한번 흡수가 돼요. 그 신호가. 그런데 그 흡수되어 가지고 다시 사용되는 그 과정인데.
<laughs> 어구, 귀여워요? 어구, 귀여워요? 라떼 잘 잤다?
노랫소리를 어디에서 들어? 머리가 들어? 그러면?
큐,
귀.
키, 키.
아, 너무 잘한다. <laughs> 귀여워.
기도 닦고
어.
아빠도 이렇게 했었어요.
아, 그래.
딴눈이 기티 나와요?
어, 잠깐. 너무 귀여워서 선생님 웃었어. 소리는 귀가 듣지요?
네.
네. 오, 나와라.
아, 전화 봐. 아, 전화.
나와라.
아,
우와, 다 나오고 있어.
또.
저도.
와!
우와, 다 나왔어.
이제 자주 찍어볼까?
우리밖에 없어, 라떼야. 제발 빨리 와.
네, 맞아요. 계속 가니까.
라떼야. <laughs> 라떼야. 그 뭐야?
밤의 열기 속에 솔직하게 말을 해봐. 도도한 눈빛으로 제압하려 해도 난 그런 속임수에 속지 않아. 예예.